르브론 제임스와 스테픈 커리를 비롯한 NBA 슈퍼스타 직관은 물론 다시는 안 나올지도 모를 손흥민과 리오넬 메시의 맞대결을 타이어 행사들 대비 더욱 합리적인 가격과 구성으로 만나보세요. NBA 빅매치 두 경기와 마지막일 수 있는 축구 슈퍼스타들의 만남까지 자세한 내용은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고질적인 스몰 라인업의 사이즈 한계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스카티 반즈에게 인생 퍼포먼스를 허용한 골든스테이트가 충격의 역전패를 극복하기 위해 브루클린 원정을 찾았습니다. 쉽지 않은 back-to-back 일정이지만 대부분의 주전들이 나온 가운데 최근 열 경기 칠 승의 놀라운 상승세를 기록 중인 브루클린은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절대 쉬운 팀이 아니었는데요. 올스타 선발을 노리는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삼 점으로 경기를 출발하더니 시즌 내내 주전 일 번으로 나오는 이고르 데민도 외곽을 터뜨립니다. 벌써부터 포터 주니어의 삼 점 슛감은 심상치 않았는데요. 초반이지만 홈팀은 벌써 네 개째 삼 점을 성공시키는 중이었고 브루클린은 현재 삼 연승의 기세가 우연이 아님을 증명 중이었죠.
Green gets it ahead. Curry gets around Porter. Swing to the open man. Moody, it's blocked. Claxton extending. Out of bounds.
게다가 최근 골든스테이트행 루머가 있는 니콜라스 클렉스턴은 모제스 무디의 트랜지션 삼 점 시도까지 블록해내더니 아직까지 스테픈 커리의 영 점이 전혀 맞지 않는 가운데 공수 밸런스에서 상대를 압도한 홈팀은 순식간에 십 점 차로 달아납니다. 아직 일 쿼터지만 브루클린의 상승세가 느껴지는 시간이었죠. 심지어 타임 이후에도 원정팀은 포터 주니어 제어에 어려움을 겪었고 선수들의 잦은 실책과 불안한 핸들링 이슈가 겹치면서 어느새 홈팀은 더블 스코어 게임을 만들어내는데요. 그러나 최악의 출발에 허덕이던 원정팀은 벤치 구간이 되자 오히려 선수들의 수비가 살아나며 의미 있는 추격에 들어갔고 특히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가 캠 토마스를 블록한 장면은 브루클린의 기존 에이스가 당했기에 의미 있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쿼터 후반부터 수비가 살아난 원정팀은 격차를 금방 복구하는데요. 분위기를 장악한 골든스테이트는 이 쿼터에 동점을 만들더니 일 쿼터에 매우 부진하던 스테픈 커리가 역전 삼 점을 터뜨립니다. 물론 브루클린에는 타고난 scorer인 캠 토마스가 존재했고 득점 한정으로 토마스의 재능은 이미 검증된 상태였죠.
The Warriors are at the bottom for points in the paint, but all those backdoor cuts, that's gonna change. You know, outside the three.
다만 스테픈 커리의 슛감이 올라온 건 큰 변수가 될 수 있었으며 오늘 linker 역할로 나선 페이튼 이 세의 존재감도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 탱킹팀이 아님을 선언한 홈팀 브루클린 또한 휴식을 마친 포터 주니어의 연속 득점으로 접전을 유지하는데요. 올해 마이클 포터 주니어의 올스타 선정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전반전 리드를 잡고 마치려는 두 팀의 승부가 계속되었고 최근 경기력이 괜찮은 브랜든 포지엠스키의 분전은 물론 한동안 로테이션에서 빠져있던 스펜서의 공헌도 괜찮았으며 특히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는 오늘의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오늘 back-to-back 일정인 만큼 스티브 커 감독은 여러 선수들을 기용했고 현재까지는 오히려 이것이 호재로 작용 중이었죠. 비록 지미 버틀러가 쿼터 막판 연속 포제션을 날리긴 했으나 어렵게나마 골든스테이트는 전반 리드는 가져옵니다.
후반전에서도 마포주의 슛감이 좀처럼 식지 않은 가운데 포지엠스키가 원정팀의 후반 선발 라인업에 포함되었으나 갑자기 골든스테이트의 후반 공격은 심각한 정체에 빠졌고 원정팀의 스몰 라인업은 클렉스턴이 충분히 공략 가능했죠. 사실 big man을 제외한 결정으로 골밑 열세는 예상했겠지만 어제에 이어 오늘도 공격 리바운드를 계속해서 내주는 가운데 한번 정체된 원정팀의 공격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으며 아직까지 커리의 컨디션도 꽤나 들쭉날쭉했는데요. 게다가 포터 주니어의 삼 점이 림을 맞고 빨려 들어가면서 어느새 브루클린은 two possession 리드를 확보해냅니다. 골든스테이트 입장에서 분위기가 넘어갈 수 있는 상황. 그러자 무기력해진 원정팀을 살리기 위해 커리가 나서봤지만 and one이 선언될 만한 장면이 일반 파울로 처리되자
Curry, sidestep. He'll trade three anyway. Gonna take away three.
분노한 커리는 and one 대신 그냥 삼 점을 터트리는데요. 애매한 심판 판정에 슈퍼스타가 대처하는 방식이었지만 이후에도 커리 입장에서 석연치 않은 판정이 반복되었으니 직후 포제션에서 파울이 불릴 만한 장면이 그냥 넘어간 데 이어
Curry now does draw a foul, but, well, it's not in the act of shooting again. Let's take away.
Oh, my goodness.
이번엔 삼 점 and one이 될 수 있던 순간도 일반 파울 처리됩니다. 심판의 판단은 슛 동작 이전에 반칙이 나왔다는 것이지만 이미 판정 불만이 쌓였던 커리의 기분은 매우 좋지 않았고
Warriors are in the bonus, so any kind of drive, any kind of contact. Curry, three! He's got twenty.
Yeah. Yeah, he's saying bring it.
그러자 다시 한번 커리가 분노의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이래서 슈퍼스타의 기분을 함부로 상하게 하면 안 되는데요. 물론 연속 일정이었기에 커리는 잠시 벤치로 들어갔고 매운맛 커리에 한동안 고전하던 홈팀도 상대의 실책을 파고들며 잠시나마 스코어 재역전을 만드는 구간이 있었으나 전반전 활약이 다소 밋밋하던 버틀러가 적극적으로 나서주며 골든스테이트는 커리의 활약이 무색하지 않게 버텨내더니 이번 쿼터 후반은 분명 지미 버틀러의 시간이었습니다. 원투펀치가 역할을 해준 골든스테이트는 리드를 사수했고 벤치 구간을 이끌어야 할 토마스의 상대적 부진이 겹치며 일단 이번 쿼터는 원정팀의 two possession 우위로 종료됩니다. 그리고 파이널 쿼터에서 토마스의 전담 수비로 나온 힐드가 의외의 수비력으로 스틸 직후 one man 속공 득점을 기록하더니 상대의 집요한 견제에 토마스는 허무한 실책마저 저질렀죠. 접전이던 양상이 골든스테이트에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 한편 직전 쿼터 여러 판정으로 여전히 분노 모드였던 커리는 이미 파울이 선언된 이후에도 경이로운 손끝 감각을 과시하더니
Curry springs free. Steph for three. He's got twenty-three.
And Draymond was yelling, boom, after that one because he set the
지금도 분이 안 풀렸는지 경기 다섯 번째 삼 점을 성공시킵니다. 브루클린 입장에서 커리의 폭발은 최악의 악재인데요. 타임 이후에도 홈팀의 공격이 좀처럼 풀리지 않은 사이 리차드까지 외곽 지원에 나선 원정팀은 점점 격차를 벌렸고 토마스가 해결사 역할을 하지 못한 게 홈팀에겐 뼈아팠습니다.
다만 로테이션상 커리는 잠시나마 휴식을 취해야 했고 마포주에 가려졌을 뿐 오늘 데민의 득점력도 매우 인상적이었으며 이미 이고르 데민은 경기 여섯 번째 삼 점을 기록 중이었죠. 하지만 마포주가 아닌 홈팀 다른 선수들의 야투 시도가 나오는 건 원정팀 골든스테이트에게 그리 나쁠 게 없는 그림이었으며 여기에 수비에서 분전해주던 디앤서니 멜튼의 fadeaway jumper 등 현재 원정팀의 또 다른 우위 요소는 압도적인 벤치 생산력이었습니다.
Yegor's got it. They're trying to tie him up. Still no whistle. Richard took it away. T J D, the freebie.
Uh, and he cuffed it home.
게다가 리차드의 강력한 에너지가 데민의 턴오버를 유도해내며 골든스테이트는 세컨 유닛 싸움에서 그야말로 압살합니다. 결과적으로 커리가 없는 구간에서 오히려 격차가 벌어졌네요. 그런데 원정팀이 스테픈 커리를 다시 기용한 시점, 투입 직후 커리가 시도한 삼 점이 림을 빗나간 반면 골든스테이트의 약점인 리바사수 이슈를 파고든 브루클린은 한때 두 자릿수로 벌어진 열세폭을 점점 복구하는데요. 아직 남은 시간상 홈팀에게도 충분한 기회는 존재했고 원정팀 입장에선 어제 토론토전의 악몽이 떠오를 만했죠. 결국 골든스테이트가 원치 않던 클러치가 나온 상황. 이제 종료 이 분을 남기고 격차는 겨우 사 점으로 줄어드는데요.
Steph on the shot blocker, Claxton. In, out, up, contact, and he put it in.
They're gonna give it to him?
Is he in the act of shooting?
Is he in the act of shooting?
그러나 시종일관 and one과 인연이 없던 스테픈 커리가 결정적인 클러치 and one을 얻어내는 에이스 역할을 해주더니 아직 포기할 수 없던 브루클린도 데민의 삼 점으로 응수하자
Yegor blocked. Butler ahead. Melton catching. Touchdown!
I mean, he just kept.
클러치 블록을 해낸 멜튼이 본인의 수비를 속공으로 마무리합니다. 한편 멘탈이 나간 브루클린에선 어이없는 실책마저 터졌고 토마스의 승부처 기용이 오히려 그들의 발목을 잡은 가운데 어제와 달리 더 이상의 위기를 허용하지 않은 골든스테이트는 오늘은 클러치 승부를 이겨내며 귀중한 승리를 거둡니다. 멜튼과 리차드가 버텨준 스몰 라인업은 인상적이었으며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를 오래 중용한 선택도 괜찮았습니다. 역시 요즘 농구에서 에너지가 중요함을 다시 느꼈네요. 물론 오늘도 스테픈 커리의 퍼포먼스는 눈을 즐겁게 해줬고 특히 후반전 연이어 나온 애매한 판정에 농구로 갚아준 시퀀스는 슈퍼스타의 분노가 얼마나 위험한지 새삼 증명해줬죠. 아직 매운맛 커리의 유효기간은 끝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